반갑습니다. 오늘은 입다와 에브라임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사기 12장 1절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자, 이제 입다가 큰 전쟁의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스라엘 내부에서 분열의 조짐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에브라임 사람들이 입다를 도전한 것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암몬 자손과 싸울 때에 왜 에브라임을 부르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에브라임 사람들은 아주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입다가 변명을 했습니다. 2절에 보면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그랬습니다. 불렀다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에브라임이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입다는 자기 목숨을 걸고 암몬과 싸워서 이겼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러한 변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입다와 에브라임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적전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가 돼도 지금 다른 민족을 다 완전히 소탕할 수가 없는데 자체 내에서 지금 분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사기 12장 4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내분이 일어나고 그것은 전쟁으로 귀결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입다가 에브라임을 물리쳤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패장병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들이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길르앗 사람들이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이 건너가지 못하도록 거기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너가려고 하면 다 죽임을 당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사기 12장 5절에 보면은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은 입증을 합니다. 그 입증을 무엇으로 하는가 하면은 발음으로 입증을 해요. 참 성경에는 신기한 내용도 많이 나오죠. 도망을 가려고 하면은 발음을 한번 해봐라. 그래서 쉽볼렛 이렇게 발음을 해서 이 발음이 나오게 되면은 살려주고, 발음을 잘 못하고 십볼렛, 쉽볼렛과 십볼렛 차이입니다. 하고 참 구분하기 쉽지 않은데 그 발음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길르앗 사람들이 그 에브라임 사람들을 잡아 죽였다. 그래서 잡아 죽인 사람이 몇 명이나 되면 도대체가 42,000명이나 되었다 하는 거죠. 거의 에브라임 지파를 막 몰살할 정도가 되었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입다는 어떻게 보면은 내분을 끝으로 해가지고 6년 만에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6년 만에 입다는 죽었습니다. 자, 이러한 사건이 왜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을까? 우리는 잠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입다는 사실 입지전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서 소외되고 낙인 찍힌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주 용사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러한 승리, 전쟁의 승리로 이끌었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에게 그러한 강력한 용감한 면도 있었지만은 반면에 너무 섣부른 그런 면도 있었죠. 서원을 했습니다. 그랬죠? 전쟁 이기고 집으로 돌아갈 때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을 내가 하나님께 바치겠다. 근데 누가 나왔어요? 사랑하는 딸, 무남 동녀, 가장 자기가 애지중지하던 딸이 나왔어요. 그래서 애통하게도 그런 그 하나님의 서원을 지키지 않을 수가 없어서 자기 손으로 딸을 죽음에 이르게 했고, 그것이 이스라엘의 모든 딸들에게 슬픔과 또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기 종족인 에브라임 사람들과의 분쟁을 통해서 그들을 용서하고 포용하지 못하고 내분이 일어나서 에브라임 사람들을 다 죽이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을 때에 그것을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끌고 가는 것 쉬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일생을 우리가 살게 되는데 마지막 인생 끝나고 하늘나라에 올라갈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러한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가져가야 되는데, 오늘 나타난 것처럼 우리는 섣부른 소원, 또 섣부른 그러한 아주 작은 것으로 인해서 민족 간의 분열을 일으키는 것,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발음 조금 잘못하는 게 뭐가 그렇게 큰 대수입니까? 우리 민족 안에 있는 이런 분열의 씨앗들이 많지 않습니까? 지방색과 또 지방 그런 것 때문에 분열하는 것, 또 남과 북이 분열하는 것, 이런 모든 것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한민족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온 민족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행위는 우리 민족의 통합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주장하고 감싸 안고 용서하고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자기의 주장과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기도 제목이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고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서 한 형제 자매로 가고자 하는 그러한 더 큰 뜻을 품고 내 개인의 주장과 내 개인의 이익을 감추고 또 그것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될 때 공동체는 살아나게 되고 서로 사랑과 용서의 귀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어서 여러분들은 용서하고 사랑하고 포용하는 그러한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